안녕하세요, 한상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볼보 크로스컨트리 V60입니다. 볼보는 크로스컨트리 라인업이 3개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차가 그 중간에 해당되는 모델이죠. 이 차는 소위 말해서 세단과 SUV의 장점을 합친 크로스오버라고 하는데, 이런 형태의 차 중에서 가장 익숙한 모델이 아우디의 올로드 콰트로죠. 그런데 이 볼보의 크로스컨트리도 역사가 꽤 깊습니다. 이름에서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차의 기본 베이스 모델은 S60 세단이고, 그 다음이 V60 왜건, 그리고 그 왜건에서 차고를 조금 들어올린 모델이 바로 이 크로스컨트리입니다. S60과 V60 크로스컨트리는 기본적으로 같은 60 베이스잖아요. 그런데 생산지는 조금씩 달라요. 미국에서만 생산되는 S60은 가솔린 모델만 나오고, V60과 크로스컨트리는 디젤 모델도 나오고요. 유럽에서 생산이 됩니다. 이 크로스컨트리 V60은 스웨덴에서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. 크로스컨트리는 가솔린과 디젤 각각 하나씩 나오는데 국내에는 가솔린만 판매가 되고요. 디젤 모델은 판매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. 이미 아시는 것처럼 이 차의 원래 이름은 V60 크로스컨트리죠. 그러니까 V60의 크로스컨트리 버전인데 국내에서는 크로스컨트리 가로치고 V60이라는 약간 좀 낯선 네이밍을 달고 나왔네요. 사실 공식 차명에 이렇게 괄호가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보기가 드물죠. 볼보는 이미 V90 크로스컨트리를 내놓을 때도 그냥 V90을 떼버리고 크로스컨트리로만 팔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아래급인 이 V60 크로스컨트리는 네이밍을 하기가 약간 좀 애매했던 것 같아요. 다른 말로 하면은 국내에서는 이 크로스컨트리 라인업을 좀 더 독립적인 그런 모델로 분류를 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크로스컨트리의 스타일링은 볼보의 패밀리 룩이 그대로 적용이 됐는데 기존의 세단이나 SUV에 비해서는 약간은 좀 더 각이 서 있어요. 그리고 기존에 국내에서 팔고 있는 볼보와 비교를 하면은 헤드램프나 그 보닛의 선이 좀 더 직선이 들어갔고요. 차체 사이즈는 기존에 비하면 전반적으로 늘어났죠. 특히 전장과 휠베이스를 늘리면서 실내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했고요. 반면에 front overhang은 줄였습니다. 기존에 비해서. 이 차는 당연히 세단보다는 높고 SUV보다는 낮은데, 따라서 측면의 실루엣이나 전반적인 높이를 보면은 그 중간에 해당이 되죠. 그런데 그 지상고는 생각보다 높아요. 요즘 많이 나오는 올로드형 SUV의 평균보다 약간 높다고 할 수 있죠. 그런데 육안으로는 좀 납작해 보이죠. 그러니까 세단 같은 감각으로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트렁크에 V60이 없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죠. 원래는 저 왼쪽 자리에 V60 로고가 붙어 있는데 국내 출시 모델은 그걸 뗐고요. 그 아래쪽 범퍼에는 크로스컨트리라고 새겨진 건 동일합니다. T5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트렁크 쪽에 쓰인 라인을 보면은 요즘에 아우디가 많이 쓰이는 그런 그 직선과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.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프리미엄 컨택트 6, 사이즈는 235에 45R 19입니다.
예, 실내는 기존과 동일하죠. 외관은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실내는 뭐 기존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는 이 차의 실내는 기존에 국내에서 팔고 있는 볼보 인스크립션에서 많이 보던 그런 익숙한 디자인이죠. 이 세로형 타입의 모니터는 화질은 좋은데 뭐 기존의 볼보 시승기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안에다가 너무 기능을 다 통합을 시켜 버리니까 특히 공조장치를 사용할 때 약간 좀 불편하긴 하죠. 여기가 지금 홈 화면이고요. 여기서 가로로 스크롤하거나 위에서 내려서 주요 메뉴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죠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메뉴는 상당히 많은데 물리 버튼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니터가 있고 이 물리 버튼은 여기에 있는 이 홈 화면 있잖아요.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주로 내비게이션을 보고 다닌다고 했을 경우에 공조장치를 사용을 할 때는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요. 공조장치 바람세기라든가 이런 걸 조절을 할 때 한 번 더 거쳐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시트 통풍과 열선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눌러서 이게 지금 통풍이거든요. 3단계. 그리고 모니터 아래쪽에는 오디오 볼륨과 비상등, 앞뒷유리 열선 버튼이 있는데 이 아래에 있는 버튼은 약간 좀 크기가 작은 편이죠. 기어 레버가 있는 부분은 이 높이 자체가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 수납함이라든가 이런 버튼 그리고 기어 레버의 그 위치가 손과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. 이쪽 부분의 디자인도 기존과 동일하고요. 볼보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시동 버튼인데, 그러니까 시동 다이얼이죠, 정확히는. 요즘에는 보통 시동 버튼이잖아요. 그러니까 눌러서 시동을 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시동을 걸거든요. 그래서 이 시동은 아날로그적인 감각을 살리려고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거는 드라이브 모드고요. 이쪽 부분은 긴 수납함이죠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닫을 때 이렇게 원터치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는 아니고 그냥 수동입니다. 이거를 쭉 젖히면은 여기에 긴 수납 공간이 나오고 여기 또 이제 컵홀더가 같이 포함이 돼 있죠. 이 커버는 여기에 쓰인 이 무늬나 그 재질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계기판 역시도 기존에 국내에서 팔고 있는 볼보와 디자인이 또는 안에 있는 메뉴가 거의 동일합니다. 시트는 쿠션이 조금 단단한 편이고요. 등 전체가 시트 벽에 닿는 느낌이 좋네요. 그러니까 등이 좀 편하네요, 상단 쪽이. 그리고 이 아래쪽의 쿠션은 앞부분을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 늘어나는 폭이 좀 큰 편입니다. 지금은 제가 최대한 길게 빼놓은 상태고요. 그리고 이 차의 시트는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하긴 한데 이 요추라든가 사이드 서포트를 이제 조절을 할 때는 약간은 좀 복잡하긴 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사지 기능도 있고요. 이 측면 보호대, 허리 받침대, 그리고 쿠션 확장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이 밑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죠. 2열의 거주성은 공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다 포함이 되는데 일단 2열의 legroom은 괜찮은 편이에요. 제가 앉았을 경우에 무릎이랑 앞시트 사이에 주먹 두 개가 들어가고도 조금 남아요. 그러니까 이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그 무릎 공간은 괜찮은 편인데 2열 시트의 등받이가 좀 서 있는 편이에요. 따로 조절도 안 되고, 그래서 장시간 타면은 좀 불편하지 않을까. 반면에 2열 시트는 1열보다는 쿠션의 길이가 조금 짧긴 하지만 그렇게 아주 짧아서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요. 이 차가 사륜이다 보니까 가운데가 불룩하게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2열은 2인승이 아닌가. 가운데에도 물론 앉을 수 있긴 한데 어린아이 정도만 앉을 수 있겠죠. 센터 콘솔 박스 뒤에는 2열 승객을 위한 별도의 공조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이 밑에 쪽에는 230 인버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차가 2열 승객을 위한 편의 장비는 괜찮은 편이죠. 이 송풍구만 해도 이 가운데도 있고 저 B 필러에도 있어요. 그런데 요즘에 많이 적용하는 USB가 2열에 없는 거는 약간 좀 아쉬울 수 있죠. 그리고 다른 볼보들처럼 손잡이를 내리면 여기 스프링이 보이잖아요. 보통 여기에 이렇게 스프링이 보이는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보통 안 보이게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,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볼보 실내를 되게 잘 뽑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울 수 있죠. Armrest의 면적은 꽤 넓고요. 이 컵 홀더는 여기에 이렇게 숨겨져 있죠. 그리고 이 스키스루는 여기가 아니라 저 트렁크 쪽에서 여는 거죠.
트렁크 기본 용량은 529리터, 2열 시트를 모으면 1441리터까지 늘어납니다. 그리고 이 바닥에 커버를 열면은 추가적으로 또 수납 공간이 있죠. 2열 시트는 어깨에 있는 레버를 잡아당기면 헤드레스트가 같이 접히면서 굉장히 쉽게 접힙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바닥부터 2열 시트까지 굉장히 매끈하게 이어지죠. 그러니까 완전히 풀 플랫은 아니지만 틈새가 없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.
예, 지금은 히터나 에어컨은 끈 상태이고요. 공회전 때의 엔진 소리는 어느 정도는 들어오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 치고는 그 공회전 때 음량이 좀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음색 자체가 약간은 좀 디젤 엔진 같아요. 공회전 때 실내로 들려오는 소리가. 반면에 진동 대책은 상당히 좋습니다. 가솔린 엔진이라고 해도 진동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어떤 가솔린 차는 진동이 좀 많죠. 근데 이 차는 가솔린 엔진 치고도 그 진동이 굉장히 없는 편이에요. 특히 이 운전대라든가 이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은 이 공회전 때 실내로 들어오는 엔진 소리는 좀 크지만 그 진동 대책은 꽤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차의 powertrain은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. 최고 출력은 254마력이고요. 이미 알고 계신 것처럼 볼보는 엔진도 그 modular를 사용을 하죠. 그러니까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배기량은 똑같이 다 가고요. 이 엔진 역시도 기존의 XC60이나 그런 차들에서 한 번씩 경험을 해봤던 거죠. 일단 이 차의 운전 감각은 SUV라기보다는 승용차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사실 이 차 시트 포지션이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. 제가 시트 포지션을 지금 가장 낮게 해도 좀 전방이 좀 잘 보이는, 그러니까 보닛을 좀 내려다보는 그런 시트 포지션이 나오는데, 당연한 얘기지만 세단보다는 높고 SUV보다는 낮죠. 근데 굳이 둘 중에 하나 뭐가 더 가깝냐고 말씀을 드리면 SUV보다는 세단이 좀 더 가깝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전방 시야도 되게 좋고 후방 시야도 좋아요. 이 차가 그 뒷유리가 면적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 룸미러에 후방 그 유리가 전부 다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앞뒤에 그 시야는 좋은데, 다른 볼보가 그렇듯이 이쪽에 사이드 미러는 사각지대가 좀 큰 편이에요. 요즘에는 이렇게 좀 사각지대가 큰 사이드 미러가 별로 없는데, 그 예전에 포드부터 이제 지금 현재의 볼보는 그 운전자 쪽에 그 사이드 미러 사각지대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. 물론 블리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좀 사각지대가 하드웨어적으로 없는 게 좋긴 하죠. 이 차의 방음은 좀 상반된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하체의 방음은 좋은데 엔진 소리는 좀 들어와요. 아까 공회전 때도 엔진 소리가 좀 들어온다고 했잖아요. 주행 중에도 회전수를 그렇게 많이 안 높이면 대략 한 2000rpm 정도부터는 엔진 소리가 좀 실내로 들어오는 편인데, 또 타이어 소음은 의외로 또 이 방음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2열도 방음이 좋아요. 제가 아까 처음에 모터피디의 정원준 PD가 운전했을 때 2열에 먼저 탔었는데, 그 2열에서도 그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리 있잖아요. 타이어 소음. 그게 잘 차단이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제가 2열에 처음 탔을 때 느낀 게, 그 주차장 빠져나올 때 이 차 그 2열의 승차감이 꽤 좋다였는데, 실제로도 뭐 고속도로에 올라가서 속도가 높아져도 국도에서도 이 2열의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게 좀 인상적이었어요. 제가 지금 1열에서 처음 운전을 시작을 했는데 1열과 2열의 승차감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보통 대부분의 차들은 2열의 승차감이 1열보다 좀 떨어지잖아요. 근데 이 차는 2열의 승차감이 1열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. 2열의 승차감이 좋긴 한데 아무래도 그 2열 시트의 그 등받이가 좀 너무 이렇게 서 있는 게, 그것 때문에 좀 시간이 지나면은 그 거주성 면에서 아주 썩 좋다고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2열 시트가 한 5도 정도만 더 뉘어 있어도 훨씬 더 편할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. 그래서 아까 제가 2열 시트 설명을 했을 때는 그 쿠션의 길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짧지 않다고 했는데 2열 등받이가 그렇게 많이 눕지 않다 보니까 그 엉덩이를 약간 좀 빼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쿠션 여기가 조금 부족하다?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2열은. 그리고 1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프로와 그냥 일반 트림이 좀 착좌감이나 그 크기가 조금 다르게 느껴져요. 이 프로의 경우에는 시트가 일반 트림보다 좀 더 넉넉하고 여유로운데, 그 일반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는, 그러니까 다른 볼보로 치면 이제 모멘텀이죠. 좀 더 타이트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트림에 따라서 이 시트의 질이나 또는 그 착좌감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이 차는 운전하기 쉬운 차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운전의 편의성 면에서 여러모로 장점이 많습니다. 엔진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2000rpm 정도만 되면은 토크가 바로 나오거든요. 그때부터는 반응도 좀 즉각적이고, 그리고 가속 페달을 입력하는 데 따른 그 출력이 되게 좀 정직하게 나와요. 그래서 저속에서의 반응을 보면은 그 좋은 쪽으로 약간 좀 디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가속 페달 많이 밟지 않아도 좀 가속이 쉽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보면은 운전이 쉬운 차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이 차가 의외로 좀 배기음이 있어요. 그러니까 회전수를 한 4000rpm 정도로 올리면은 그 배기음이 좀 나지막하게 들려오는데, 뭐 당연한 소리지만 1열에 앉았을 때보다 2열에 앉았을 때 그 배기음이 좀 더 크게 들려요. 근데 그 배기음이 그 음색 자체가 듣기가 좋아요. 이게 베이스로 좀 낮게 깔리거든요. 이 254마력 엔진은 XC60 때도 느꼈지만 회전 질감이 꽤 좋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회전수를 높게 쓰면은 이제 자동으로 변속되는 시점에서 뭔가 좀 토크가 떨어지고 어떤 엔진은 좀 버벅거리고 그러는데 이 엔진은 회전수 높게 써도 그런 느낌이 거의 없어요. 되게 매끄럽고 부드럽게 회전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역시 그 운전의 편의성 또는 승차감을 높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이 차의 하체는 기본적으로 부드러운 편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좋은 승차감을 제공을 합니다. 물론 단순히 하체가 부드럽거나 딱딱하거나 그거만 갖고 승차감이 좋다 나쁘다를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, 기본적으로 이 차는 그 부드러우면서도 그 롤 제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일반적인 도로를 달릴 때 그 차들은 다 이렇게 롤이 일어나잖아요. 그 롤이 그렇게 불쾌하지 않게 적정한 선에서 제어를 하고, 무엇보다도 차가 출렁거린 이후에는 그 여진이 거의 없어요. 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한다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기본적으로 하체는 부드러운데 그 일정 이상이 넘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조금 단단하게 지지를 해요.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매끄러운 도로는 승차감이 부드럽다고 느끼지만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는 그 첫 번째 충격이 조금 강하게 옵니다. 근데 이것도 역시 여진이 많이 남지가 않아서 전반적으로는 이 가장 큰 장점이 저는 승차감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V90 크로스컨트리를 시승할 때도 이 90 시리즈 중에서는 크로스컨트리의 상품성 또는 승차감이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번에 이 크로스컨트리 V60을 타보니까 이것도 V60 중에서는 가장 괜찮지 않나 <laughs> 싶기도 하고요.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XC60이 좀 더 좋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, 크로스컨트리의 가장 큰 장점은 괜찮은 승차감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 정도로 불특정 다수한테 모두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승차감이라고 생각이 돼요. 1열과 2열 모두. 그래서 2열의 승차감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 차는 패밀리용으로 딱 좋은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보통 이런 콘크리트 노면에서는 타이어 소음이 좀 더 큰데, 이 노면과 그리고 19인치 타이어인 것을 감안을 하면은 하체의 방음, 타이어의 그 소음 차단은 꽤 잘 된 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가 크로스오버고 어느 정도는 또 오프로드까지 조금은 좀 감안을 한 그런 성격인데, 그걸 감안을 하면은 이 스티어링 휠의 감각이 꽤 정확하고 특히 중심 부분의 유격이 적은 편입니다. 그래서 차선 변경을 할 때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게 또는 이 조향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뭐라 그러죠? 좀 신속하게 차선 변경이 된다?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
그리고 winding을 달릴 때 역시 마찬가지로 보통 스티어링의 중심 부분의 유격이 크면은 조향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차의 거동이 좀 밋밋하고 느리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이 차는 그렇진 않아요. 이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부드러운데 그 고회전에서 변속할 때에는 좀 변속 충격이 간헐적으로 생기는 편이에요. 보통 스포츠 모드에서는 변속 충격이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뭐 그거는 이제 이해를 하는데 이 차는 스포츠 모드가 아니라 그 컴포트 모드에서도 고회전에서 변속을 할 때 좀 주기적으로 변속 충격이 탁 하고 좀 튀는 편이에요. 드라이브 모드를 다이내믹으로 바꾸면은 대부분의 차가 그렇듯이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이 좀 더 민감해집니다. 그러니까 가속 페달 똑같이 밟았을 때 그 차가 반응하는 게 좀 더 예민하죠. 이 차는 고속 안정성도 꽤 좋은 편인데 꽤 높은 속도로 달려도 운전자가 그 느끼는 불안함이 굉장히 적어요. 그러니까 고속에서도 그 저속처럼 그 롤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롤이 생겨도 처리를 되게 금방 하죠. 그러다 보니까 고속 안정성이 좋다고 느끼기가 쉽고 대부분의 운전자들은. 그리고 속도를 생각을 하면은 그 전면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. 요즘에는 SUV가 워낙 인기가 있어도 기존의 세단과 같이 놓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 이 차는 적절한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말 그대로 세단과 SUV의 장점을 합친 모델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전부 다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크로스컨트리 V60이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차는 좀 어중간한 성격이긴 하죠. 왜냐하면 그 세단과 SUV 그 사이에 있으니까. 하지만 운전 감각으로 보면은 이 차는 세단에 더 가깝고 외형으로 보면은 그 왜건에 가깝죠. 근데 또 지상고는 그 SUV에 더 가까우니까 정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세그먼트를 하나에 이렇게 몰아넣은 그런 차의 성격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승차감이 있을 것 같아요. 1열도 좋지만 2열의 승차감도 좋고 전반적인 방음이 꽤 좋습니다. 그래서 주행 성능이나 트렁크 쪽에서 보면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죠. 참고로 이번에 프로와 일반 트림을 번갈아 타봤는데 이 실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 프로 트림이 더 보기가 좋네요. 이 차에 비하면은 그 일반 트림, 다른 볼보로 치면 모멘텀이죠. 는 좀 상대적으로 좀 급이 좀 낮아 보이긴 해요. 실제로 그 소재도 조금씩 차이가 나고. 그래서 이미 국내에서 팔리는 볼보는 인스크립션의 판매가 월등히 높은데 이 크로스컨트리 V60 역시도 이 프로가 좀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단점으로는 공회전 때 엔진 소리가 있죠. 그러니까 가솔린 엔진 치고는 공회전 때 엔진 소리가 좀 큰 편이고 주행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2열 시트가 등받이가 조금만 더 뒤로 뉘었으면은 2열의 승차감 및 거주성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V90처럼 그 V60을 떼버리니까 차명이 뭔가 좀 허전하긴 하죠. 실제로 트렁크 쪽에서 보면은 거기가 좀 <laughs> 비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크로스컨트리 때처럼 이 차도 그 오너들이 따로 그 로고를 구입을 해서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이로써 크로스컨트리 V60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